안녕하십니까? 이제 국제결혼을 하신 분들은 많으신데요. 국제결혼만 했다고 해서 외국인 배우자가 바로 한국에 입국할 수 있는 것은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 배우자가 한국에 오셔서 함께 이제 결혼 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결혼 비자, 다시 말하면 사증 심사를 청구를 해서 사증을 발급받아야 되겠죠. 뭐 그것은 우리나라 대사관 또는 총영사관에다가 신청을 하는 거잖아요. 그렇지만 이제 외국인 배우자가 한국에 있을 때는 한국에 있으면서 이제 장기 비자 91일 이상 체류하는 비자로 계시다면은 한국에서의 결혼 비자로의 변경도 가능합니다. 물론 이제 준비 서류는 철저히 한 상태를 얘기하는 거죠. 예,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이제 잘 이론적으로는 잘 알고 계시지만 막상 이제 실질적인 결혼 비자를 신청을 위한 배우자의 초청이라든가 신혼보증이라든가 기타 서류의 준비라든가 이런 거를 할 때면 여러분들도 망설이게 되고 또 어떤 것 때문에 또 비자가 허락이 될지 또는 안 될지에 관해서 굉장히 이제 머리가 좀 아픈 이러한 상황으로 되게 될 겁니다. 그래서 결혼 비자의 초청, 결혼 비자의 준비, 이것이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말로는 아주 쉽고 간단하고 뭐 인터넷에 나온 그대로 F-6 결혼 비자 이래 치면 준비 서류 쫙 나오지만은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그렇게 준비를 했다고 해서 비자가 결정되는 것은 아니잖아요. 그만큼 까다로운 겁니다. 그 까다로운 문제를 여러분들 스스로 해결할 수 있다면 다행이지만 그렇지 못한다면 저희 같은 행정사와 함께 준비를 하시는 것은 어떨런지 제가 질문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이만큼 이제 결혼 비자는 준비할 게 굉장히 많습니다. 뭐 나온 가지수야 뭐 몇 가지 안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그것은 뭐 간단하겠지만 그렇지를 않습니다. 거기에 딸린 자료들, 이 자료들을 잘 준비해서 그것이 그 자료가 공적인 자료로 준비가 돼야지 개인적인 자료로 준비를 해서는 확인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비자가 이제 거절되는 게 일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입국 금지가 걸려 있는 경우에 입국 해제를 이제 영사가 법무부에 신청했다고 하더라도 법무부에서 이것이 이제 승인이 떨어지지 않게 되면은 비자가 거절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비자가 불허 처분이 되는 것이죠. 이만큼 어려운 내용들이 또 하나 있다 이거죠. 입국 금지일 경우에. 예, 그리고 이제 입국 금지일 경우에도 영사가 법무부에다가 입국 해제 요청을, 승인 요청을 하지 않으면 비자는 나오지 않죠. 뭐 이런 문제도 있고, 또 한국인 배우자의 전과 관계 또는 건강 문제 등, 예, 이러한 것들을 외국인 배우자에게 제대로 알려주지 않았거나 또 외국인 배우자의 이러한 신상 문제를 한국인 배우자에게 제대로 알려주지 않았거나 할 때에도 역시 같은 내용으로 비자는 불허됩니다. 아울러서 이러한 경우에 입국 목적을 뭐 소명하지 못했다 또는 입국 서류를 충분히 제출하지 못했다는 이유로 이제 비자가 또 거절이 날 것이고요. 또 이제 영사가 비자의 보완을 언제까지 하라 했는데도 그것을 그냥 뭐 알아서 해주겠지 하고 기다리다가 역시 그 비자 서류의 보완을 맞추지 못해서 예, 비자가 이제 거절되는 경우도 있고요. 또 이제 허위의 서류를 제출해 가지고 예, 비자가 이제 거절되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 상황에 있습니다. 그러한 상황들을 여러분들은 사실상 잘 파악이 어렵죠. 왜 어렵냐? 당사자이기 때문이죠. 당사자는 본인이 만족스럽게 준비했다고 생각하지만 실질적으로 제3자가 보는 눈과는 완전히 다른 거죠. 제3자가 보는 눈은 예, 비교적 객관적인 면에서 예, 뭐뭐가 필요한데 뭐뭐가 빠졌구나, 뭐뭐를 보완해야 되겠구나 이렇게 나가지만 본인 스스로는 그것이 잘 판단이 되어지지 않는 것이죠. 예, 그래서 비자가 이제 불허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각 나라에 나가 있는 그 비자 영사분들께서는 예, 아주 세밀하게 검사를 철두철미하게 하는 겁니다. 뭐 예를 들면 외국인 배우자가 이제 한국어 토픽 시험을 이제 합격해서 과거에 빨리 비자를 넣었는데 비자가 이제 불허됐다. 이럴 경우에 이제 그것이 또 만 2년이 넘었다. 그럼 다시 시험을 봐서 또 토픽 1급 이상 자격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예, 그것이 날짜가 지났다. 이래도 비자는 또 불허되는 겁니다. 이런 여러 가지 종합적인 문제들을, 예, 누가 해결합니까? 예, 바로 옆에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행정사들이 그것을 잘 챙겨서, 예, 제대로 제출했을 경우에 그것이 제대로 될 것이고요. 특히 여러분들의 이제 교재 경위서 라든가 또 교제 내역을 준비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것을 그냥 대충대충 준비해 가지고 뭐 이 정도면 충분하겠지 하고 장수만 많이 해서 보낸다고 해서 그것이 혼인의 진정성을 인용이 돼 가지고 비자를 주겠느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 내용은 아주 세밀하게 자세한 내용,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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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서 지금까지 어떻게 어떻게 오고 향후는 어떻게 되고 어떤 계획을 갖고 있다, 뭐 이러한 내용들이 충분히 반영돼야 함에도 여러분들이 그냥 대충 이렇게 생각하면은 안 되고요. 뭐 여러 가지 문제가 굉장히 많죠. 뭐 소득이라든가 주거라든가 언어의 구사 능력이라든가 그 외에 뭐 한국인이 외국에서의 거주 기간이라든가 범죄라든가 건강 문제라든가 여러 가지 문제들이 산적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간과한다. 그냥 넘겨버린다. 이래서 이제 비자가 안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웬만하면 이제 한국에서의 이제 불법 체류 사실이 있었거나 또는 한국에서의 뭐 유명 여권으로 한국을 들어왔거나 밀입국해서 왔던 분들도 있으실 거고요. 또 한국에서 강제 퇴거된 분도 있을 거고 출국 명령을 받고 나가신 분들도 있을 거고요. 또 아니면 자진신고 기간 내에 자진신고를 하고 면제를 받아서 나가신 분들도 있을 거고요. 이러한 모든 사람들에 대한 각자 각자의 상황에 따라서 준비해야 될 서류는 다 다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일률적으로 그냥 제시된 인터넷에 제시된 그 내용만을 준비해 가지고 비자 서류를 넣었다가 불어대 가지고 뭐 말이 많죠. 어떤 분들은 행정사한테 맡겼는데 이 행정사가 또 아무것도 몰라가지고 뭐 해가지고 뭐 소송을 중이다, 뭐 이런 분들도 계시고요. 비자가 뭐 100% 나온다고 했다든가 뭐 여러 가지 문제들로 또 싸움을 하는 분들도 봐왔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비자 문제를 여러분들 스스로 혼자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 말으시고 반드시 여러분들이 가장 신뢰하는 분과 그 비자 관계를 연구하시고 거기에 따른 서류 준비를 철저히 하시고요. 그래야만 여러분들은 한 번에 오케이 되는 비자를 받아서 외국인 배우자가 이제 한국에 오셔서 여러분과 함께 행복한 가정을 꾸릴 수 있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비자 굉장히 어렵습니다. 저희처럼 전문으로 뭐 거의 20년 동안 해도 비자가 불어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은 무슨 이유냐? 솔직하게 모든 것을 알려주지 않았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준비를 제대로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파산 면책 뭐 이러한 사유가 있었거나 또는 이제 그 뭡니까? 신용불량 이러한 문제가 있었거나 이러한 경우에도 또 다른 서류를 또 준비해야 되겠고요. 뭐 전과가 있을 경우도 또 다른 서류를 또 준비해야 되겠고 여러 가지 문제에 따라서 다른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숨기고 안 알려주고 있다가 예, 결국에 비자가 이제 불허된 뒤에 그것을 알려줘가지고 그러면 6개월 뒤에 다시 또 신청해야 되는 이런 불상사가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현실적으로 이렇게 어려움이 있다 하는 점을 설명드리는데요. 여러분들께서는 이제 궁금한 점, 결혼 비자와 관련해서 궁금한 점, 또는 초청 비자와 관련해서 궁금한 점, 초청 비자도 마찬가지죠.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런데 대충 대충 이렇게 해가지고 비자를 받으려다가 보면은 예, 뭐 입국 목적을 소명하지 못했다. 뭐 거기에 따른 충분한 서류를 제출하지 못했다든가 이러한 그 내용으로 비자가 이제 불허되겠고요. 뭐 기타 11번 해가지고 또 예, 여러 가지 내용으로 불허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결혼비자 또는 초청비자, 기타 비자에 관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한 점이 있다면 아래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